오늘 날씨가 흐려서 그런가? 827번이요. 둘레 길이가 15km인 저수지를 형과 동생이 같은 지점에 동시에 출발한다. 그러면 보통 이렇게 원, 트랙이든 저수지든 똑같은 건데요. 같은 지점에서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출발하는데 한쪽이 더 빠르고 한쪽이 느려. 그러면 얘들이 다음에 만난 요 지점에 만날 때는 동생은 요만큼 달렸겠지만 형은 한 바퀴 돌고 요만큼 달렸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의 속력을 x, 동생의 속력을 y라고 한다면 15분 동안 달리는 걸 생각해보자. X 곱하기 15, 이게 형이 달린 거리죠. Y 곱하기 15가 동생이 달린 거리예요. 그래서 15분 동안 달려서 달린 거리야. 형이 달린 거리, 동생이 달린 거리야. 근데 형이 한 바퀴 돌고 다시 만난 거니까 동생이 달린 거리 플러스 1.5km를 더한 것이 형이 달린 거리가 되는 거다. 둘이 이렇게 같다라고 놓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얘는 x, 15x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다. 자, 두 번째로 이번에는 저수지를 같은 점에서 반대로 이렇게 달릴 때 이렇게 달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다음에 어떤 점에서 이렇게 만났을 때는요, 형이 달린 거리랑 동생이 달린 거리를 더했을 때 저수지 한 바퀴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3분 후에 만나니까 3x 플러스 3y가 1.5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다. 그죠? 이 앞에는 15x, 15y가 1.5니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둘을 맞춰주려면 어떻게 돼? 5배를 해주면 앞에 계수가 15, 15 맞춰지겠네요. 그래서 15x 플러스 15y는 7.5. 얘는 왜 더하기로 했니? 이 식을 위식을 또 잘못 쓰네. 그러니까 형의 달린 거리는 동생의 달린 거리 플러스 1.5 이렇게 되는 거지. 7.5 이렇게 되고 얘는 이쪽으로 넘어와서 15x 마이너스 15y는 1.5 이렇게 된다. 그래서 둘을 더해. 식을 더하면 y를 없애줄 수 있다. 그래서 30x는 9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9km per 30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그래서 얘는 형이 달리는 속도는 30분에 9km니까 얘는 18km per 1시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해됐죠? 자, 이번 식은요, 다시 빼주는 방식으로 다시 구할게요. 이렇게 해서 빼준다. 그럼 얘가 x가 이렇게 없어지고 y가 30y가 나오죠. 30y는 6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y는 6km per 30분, 그러니까 y는 12km per 1시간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형은 1시간에 18km, 동생은 1시간에 10km를 달린다. 이렇게 속력이 각각 구해졌어요. 이해됐어요?